가톨릭대 지역균형은 올해 열네 명 선발하고 교과 백 개, 수능 최저는 국수영, 담중 세 개 합 칠, 꽤 센 편이죠. 탐구는 하나입니다. 최근 이 개년 입시 결과를 보면 최저 라인은 약간 올라가고 있고 평균점도 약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 정도면 뭐 큰 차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. 전년도 입시 결과에 준해서 지원 전략을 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강서대, 대학 이름을 바꾼 다음에 경쟁률도 올라가고 입시 결과도 올라가고 있습니다. 마흔한 명의 교과 팔십, 면접 이십인데 수능 최저는 서울에 있는 간호학과 중에서 제일 낮은 편인 두 개 합 팔입니다. 최근 이 개년 입시 결과를 살펴보면 퐁당퐁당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재작년에는 최저 라인이 삼 점 칠구, 삼 점 일구, 작년에는 사 점 사팔, 삼 점 육칠로 내려갔죠. 선발 방식이 큰 변화가 없게 되면 입시 결과는 높았다 낮았다 높았다 낮았다 이렇게 퐁당퐁당하는 입시 결과를 보입니다. 그러면 올해는 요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. 강서대 간호학과 고민하는 분들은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경희대 지역균형 열네 명 선발하고 탐구는 두 과목 쓰는데 두 개 등급합 오라 굳이 탐구에서 최저를 맞추지 않고 아마 영어나 다른 과목에서 두 개 합 맞출 거예요. 입시 결과 보면 재작년에는 최저라인이 일 점 팔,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육칠, 작년에는 이 점 이공, 일 점 구육. 경희대도 강서대와 비슷하게 선발 방식이 크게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입시 결과가 퐁당퐁당하는 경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 올해는 이 트렌드를 따라갈 확률이 높죠. 고려대는 올해 좀 바뀐 게 있습니다. 교과 비율이 늘고 서류가 좀 줄고 사탐런 가능하죠. 수능 최저 세 개 합 칠, 꽤 높습니다. 요 색깔은 제가 추정한 거고요. 요 음영이 없는 부분은 대학에서 발표한 것입니다. 최저란 비교해 봐도 고려대는 칠십 퍼센트 컷까지 고려해도 큰 변화가 없어요. 대략 일 점 오 내외에서 입시 결과가 형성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삼육대 학교장 추천 다섯 명이고 수능 최저는 두 개 합 육입니다. 서울에 있는 교과 전형에서 삼육대가 최저 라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재작년엔 이 점 공팔, 작년엔 이 점 이일, 최저 라인 약간 떨어지고 있죠. 그러면 올해는 아마 요 라인에 준하게 움직일 거예요. 간호는 대체로 선발 방식이 바뀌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. 퐁당퐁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거 꼭 기억하시고, 성신여대 지역균형 최저가 좀 낮죠. 그러니까 입시 결과가 일 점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 점 구에서 이 점 공이로 입시 결과 내려갔고 칠십 퍼센트 컷도 일 점 칠칠에서 일 점 구팔로 소폭 내려갔습니다. 그럼 올해 또 올라가겠죠. 대체로 보면 작년도 교과 전형의 간호학과 입시 결과 대부분 올라가는 추세였어요. 그럼 올해 좀 내려갈 수도 있겠죠.